자, 첫 번째 게임, 두 번째 파트 5회 말부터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은 4회 말까지 제가 피칭한 걸 봤는데, 뭐 보니까 한 90회 정도 조회수가 나왔더라고요. 뭐 제 아는 사람, 뭐 같이 야구하는 사람들이 다 봐주신 것 같은데, 90회 정도 봐주니까 정말 많이 봤다 생각했는데, 영상 지속 시간을 보니까 채 3분이 안 됩니다. 3분. 네. 뭐 저도 뭐 기대한 건 아니지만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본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을 겁니다. 네. 아무쪼록 뭐 이번 영상은 나름 끝내기 쳐맞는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5회부터 시작합니다. 네, 하위 타순인데, 이 5회 때 이거 잡고 갔어야 돼요. 네, 근데 바깥쪽 너무 후한데 갑자기. 여기에서 조금 이제 위기가 왔습니다. 이게 좀 낮은 코스로 들어가는 건데, 저 타자분이 잘 걷어 올렸어요. 근데 약간 이제 조금 빗맞은 타구이긴 한데, 지금 위에 상단 코스를 보면 우리가 지금 4대2로 앞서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 이 5, 6, 7회를 최소 실점으로 해서 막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 포수가 자꾸 빠뜨립니다. 이거 공을 못 잡아요. 이게 나름 이게 정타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때 현장에 있었을 때는 사실 이게 바가지성의 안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하위 타순 8, 9번에 지금 안타 빗맞은 걸 두 개를 연속 맞은 거예요. 지금 하위 타순을 이렇게 출루시키면은 점수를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린다는 걸 지금 이번 회에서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감독님 나오셨는데 감독님이 나보다 더 짜증났어. 8, 9번한테 지금 바가지한테 두 개 맞았다고 나한테 화풀이하고 갔습니다. 예, 잘 막으래요. 그냥 어차피 네가 끝까지 다 던져야 된다니까. 언제까지 뭐 4회까지만 던지고 그만 쉬자 뭐 그러더니 점수가 안 나니까 7회까지 다 던지게 하고, 투수가 공을 바꿨습니다. 예, 뭔가 느낌이 이상하면 바꿔야 돼요. 이 지금 2루 견제 이 송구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분조야 팀으로 결성이 되다 보니까 분조야 리그에는 도루가 없어요. 도루가. 지금 노아웃의 주자는 뭐 1, 2루 정도 채워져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네, 타자는 이제 1번 타자입니다. 상위 타순부터 이제 상대하려니까 이제 좀 빡시죠. 이제 여기서 이제 최소 실점으로 가야지 이게 싸게 막았다, 우리 소위 그렇게 말이 나오죠. 이거 투수의 이제 폭투가 나왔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자, 뭐 40, 뭐 투수 뭐야, 뭡니까, 뭐 채프먼이야? 많이 빠졌는데 삼진 아닙니다. 네, 3땅 나왔는데, 네, 3루수 형님이 또 야수 선택을 잘못했습니다. 네, 타자는 2번 타자고요. 이제 5회부터 제가 조금 이제 어깨가 마탱이가 가려고 그래요. 네, 시즌 첫 투구인데 5회까지 이제 오니까 약간 이제 힘에 부축입니다. 아예 몸쪽 깊은 코스인데 심판님은 이걸 스트라이크 잡아주시네요. 가운데로 들어가긴 했어요. 이제 강속구는 어느 정도 버리고 이제 살살 꼬셔가지고 이제 범타를 유도하려고 하는데, 타자분들이 잘 속지를 않습니다. 2-3 풀카운트. 파울. 지금 발에 맞았다고 하는데 뭐 비디오 판독 결과 발에 맞은 걸로 하고 다시 진행을 했어요. 안 맞았으면 이제 그냥 3땅이거든요. 역시나 이번에는 또 이제 3땅인데, 3땅 형님이 잘 태그를 했습니다. 이 3번 타자 이 타구도 살짝 먹혀가지고 바가지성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번 회에만 조금 힘들게 바가지성의 안타가 한 두세 개 나와가지고 골치가 아프네요. 이제 마의 타자 4번 타자 나왔습니다. 4번 타자. 이제 4번 타자분이 저 아웃코스 저거를 스트라이크로 계속 잡아주다 보니까 이제 저 코스를 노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빗맞은 타구가 나왔습니다. 뭐 안 쳤으면 스트라이크를 줬을 것 같습니다, 심판이. 투아웃에 지금 5번 타자분이 지금 나오셨는데 이날 뭐 피칭도 되게 잘 던지셨고, 근데 매 순간순간 제가 조금 위기일 때마다 네, 조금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들어오는 코스기 때문에 방망이가 안 나가기가 좀 뭐하지만 배트에 좀 많이 힘이 들어가 계십니다. 그러니까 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좀 편안하게 쳤으면은 충분히 나왔을 텐데. 타자분 지금 허탈해 하십니다. 허탈해 하셔. 네. 아, 내가 왜 이 볼을 못 치지? 아, 진짜 안 맞네. 이런 마음인 거죠. 네, 이제 6회 말 들어갑니다. 네, 6회 말부터는 좀 약간 이제 쉬어가려고 이렇게 설렁설렁 던지고 있습니다. 설렁설렁. 자, 저 바깥쪽 저 코스를 또 잡아줍니다. 근데 심판님들 좀 사회인야구 할 때 스트라이크 존을 좀 넓게 보려면 넓게 보고 좁게 보려면 좁게 보고 좀 일관성 있게 봤으면 좋겠어요. 투 스트라이크까지는 넓게 보고 그 이후에는 짜게 보고 구속이 빠르다고 좁게 보고 구속이 느리다고 넓게 보고 여러 가지 갖가지 이유가 많은데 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던지는 투수 입장에서는 한구 한구 정말 신중하게 던지는데 심판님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렇게 판단을 내리시면 좀 속상하죠. 제가 장담하는데 저 싱커 그립으로 던진 거거든요. 네, 싱커 그립으로 던진 겁니다. 또 개소리냐고 또 나올 것 같긴 한데.
이 뭔 개!
못 보던 타자입니다. 못 보던 타자. 데이터가 없습니다. 저는 참고로 데이터가 없는 타자가 제일 상당히 까다로워요. 네, 저 타자의 뭐가 장단점인지를 제가 파악할 수가 없으니까 처음 타자분이 조금 상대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자, 26회 말인데 지금 포수가 빨리빨리 뛰어오면서 지금 막 장비도 빨리빨리 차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 6회 말이 시작할 때 게임 경기 시간이 한 6분인가 7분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3명의 타자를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빨리 마무리를 지어서 7회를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 7회를 들어가서 우리가 점수를 내고 7회 말을 막고 우리가 승리를 하자, 뭐 이런 스토리였던 거죠. 근데 이제 상대편 타자 6, 7번 타자를 지금 뭐 삼진으로 돌려 세우면서 무난하게 가나 싶었는데 이 8번 타자를 제가 맞췄습니다. 웬만하면 이 사구가 별로 없는데 맞췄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한 이제 3분, 2, 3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타자 한 명만 더 진루를 시키면 우리가 이제 4대4로 그냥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비기려고 안 했던 거예요. 아, 네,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6회 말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7회 초가 딱 들어가는데, 아, 자, 7회 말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7회 초 좌측 상단 숫자 빵 보이시죠? 네, 점수를 또 못 냈어요. 스토리대로 안 흘러간 거야. 그러니까 네, 이 한 점을 못 내가지고, 아, 우리 7회 말을 이제 힘들게 또 갑니다. 네, 이제 어깨가 <laughs> 이제 더 이상 여기서 이제 강속구 던졌다가 팔이 빠질 것 같은 거야. 설렁설렁 이제 꼬시기 볼로 들어갑니다. 아, 나와라 나와라. 아, 투스트라이크 원볼. 근데 상대편 타자는 7회 말이기 때문에 자기네 마지막 공격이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시간도 다 지났고 여기서 1점만 뽑으면 되니까 잘 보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나름 유격수 좀 빠져나가는 강습인데, 자, 오늘 에러 2개를 했던 우리 정민신이 마지막에 이렇게 한 건 또 해줍니다. 네. 원아웃 뉴땅 잡았습니다. 자, 2번 타자까지 이제 잡으면 이제 우리는 4대4로 가는데, 사실 저는 누가 들으면 뭐 거짓말 뭐 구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전 비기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가지고 누구 하나는 조금 뭐 희열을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와가지고 우리 쎄 빠지게 2시간 동안 했는데 뭐 비기고 가면 뭐 승점 1점 얻는 것보다 어느 한 팀이라도 뭐 재밌게 하고, 저도 이 게임 졌어도 재밌어요. 근데 비기면 별로 재미없더라고. 예. 뭐 이도저도 아닌 것 같고, 일단 뭐 싸웠으면 승부를 봐야죠. 그래서 이제 좀 설렁설렁 던지면서, 아, 니들 칠 테면 쳐라. 니들이 잘 치면 이기는 거고, 못 치면은 비기는 거다. 뭐 이런 지금 투구로 가는 겁니다. 아, 똥볼성 커브인데 저 배트에 또 안 나갈 수가 없죠. 자익수 형님이 처음 갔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3번, 4번 중심 타순인데, 3번 타자분이 제 초구부터 빵 칩니다. 이게 제 옆으로 딱 지나갔거든요. 이거는 아, 이제 투수가 좀 지쳤다. 그래서 똥볼 던질 거다. 이걸 어느 정도 타석 들어오기 전부터 감안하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딱 똥볼을 노리고 딱 치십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4번 타자. 뭐가 달라졌죠? 틀린 그림 찾기. 네, 그 점퍼를 벗었어요. 네, 풀오버를 벗었어. 열 받았다 이거지.
나 여기서 끝내기 칠 거다 뭐 이겁니다. 아, 네, 뭐 도루 뭐 내주는 거 다반사죠. 잡으면 좋고. 자, 여기에서 이제 감독님은 사실 여기서 이제 4번 타자를 거르고 5번 타자를 상대해서 우리가 4대4로 비기면 된다 이거였지만, 감독님께서는 뭐 제가 잡을 거라고 믿으셨나 봐요. 네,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느립니다. 자, 근데 여기서 포수가 제 친구가 변화구를 요구하죠. 고개를 젓습니다. 아, 그냥 짚고 가자. 맞자. 아, 잘 쳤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잘 쳤습니다. 그냥 날아가는 거 보고, 아, 안타다 싶어서 이제 들어갑니다. 아, 저희는 뭐 좀 약간 분위기가 안 좋아서 그냥 밥 먹으러 갔지만, 그냥 이 젊은 친구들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네, 감독님도 와서 또 인사도 하고. 네, 이렇게 7회 경기 한번 정리해서 편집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 상대편 스왈로즈 분들 뭐 너무 재밌게 게임 했고요. 뭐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줘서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번엔 제가 또 다른 투구 영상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